고급 레스토랑 맛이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는 진정한 한식의 맛을 소개합니다. 비비고 소고기 듬뿍 설렁탕. 고기 2배, 만족 2배, 든든한 끝판왕 등장. 맨날 바빠서 밥 챙기기 힘들었죠. 간편 설렁탕은 고기 없어서 아쉬웠던 경험 다들 있을걸요? 이제 걱정 no no. 비비고 소고기 듬뿍 설렁탕이 찐이에요. 24시간 푹 우려낸 진한 사골육수. 깊고 구수한 맛은 기본이고요. 이름처럼 소고기가 무려 2배 듬뿍. 건더기 만족도 완전 최고. 전자레인지 4분, 냄비 3분이면 집에서 전문점 설렁탕 뚝딱. 바쁜 날에도 푸짐한 한 끼 완전 가능. 심지어 나트륨 25% 낮춰서 건강까지 챙겼다고요. 실제로 드셔본 분들이 집에서 설렁탕 맛집 느낌. 고기 많아서 진짜 든든해요 라고 극찬했어요. 아이들도 잘 먹고 만둣국으로 활용하면 대박 이라는 후기도 쏟아진다고요. 자, 이제 집에서 비비고 소고기 듬뿍 설렁탕으로 고기 2배, 만족 2배, 특별한 한 끼 지금 바로 경험해봐요. 국 끓이기 너무 귀찮다고? 비비고가 미역국 고민 완전 끝내줄게. 맨날 국 끓이는 거 진짜 번거롭고 시간도 없었지? 온 가족 먹을 양 준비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잖아. 그치? 이제 걱정은 that's no no. 비비고 미역국 500g 6개가 우리 식탁 고민 싹 해결해줄 거야. 끓일 필요 1도 없어. 전자레인지나 냄비에 2, 5분만 데우면 진짜 끝. 바쁜 아침에도 갑자기 국 땡길 때도 언제든 따뜻하고 맛있는 미역국 바로 즐길 수 있어. 심지어 500g 대용량 6개 구성이라 온 가족이 넉넉하게 즐길 수 있고 개별 포장이라 보관도 완전 편해. 국산 미역이랑 부드러운 소고기 양지살로 깊고 구수한 맛은 말모말모. 집에서 끓인 정성 가득한 맛 그대로 담았지 뭐야. 번거로움 없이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. 비비고가 책임져 줄 거야. 실제로 써본 사람들 후기 보니까 난리 났어 진짜. 집에서 끓인 것 같아서 애들도 너무 잘 먹는다. 바쁜 아침에 이번 컷이라 삶의 질이 달라졌다며 다들 극찬하더라니까. 온 가족 든든한 한 끼. 이제 비비고 미역국으로 간편하게 누려봐. 헐? 뼈 없는 갈비탕? 비비고로 3분 컷. 집밥 감동 실화냐? 갈비탕 집에서 끓이려면 아시죠? 세상 복잡하고 뼈 발라내다 현타 오잖아요. 그리고 혹시 즉석갈비탕 고기 질겨서 실망한 적 한두 번 아니죠? 흐흐. 이제 그런 걱정은 비비고 갈비탕 400g 4개 세트가 완벽하게 해결해준다는 거.
뼈 발라낼 필요 1도 없이 부드러운 살코기가 듬뿍 들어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질긴 고기는 이제 그만! 야들야들 살살 녹는 고기 식감에 진짜 깜놀할걸요? 갈비랑 5가지 야채를 직접 우려낸 깊고 진한 육수는 와, 진짜 집에서 푹 고아낸 맛. 시원하고 감칠맛 폭발. 잡내? No no. 깔끔하고 기름기도 적어서 느끼함 없이 든든하게 한 그릇 뚝딱 가능. 냄비에 딱 3분. 전자레인지엔 4분이면 끝. 바쁜데도 집밥 퀄리티 갈비탕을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다니. 실온 보관에 개별 포장이라 보관도 완전 편해. 실제로 비비고 갈비탕 먹어본 사람들 후기 좀 봐봐. 고기가 씹을 필요 없이 입에서 살살 녹고 국물이 진하고 고소해서 집에서 끓인 맛 그대로 라고 난리 났어. 뼈 없어서 완전 편하고 바쁜 날 3분 컷이라 최고. 이런 후기 진짜 많음. 집밥 감동 비주얼. 비비고 갈비탕 400g 4개 세트. 지금 바로 get하고 든든한 한 끼 완벽하게 마무리해봐. 강추.